어, 사물의 이치를 어, 빨리 깨닫고 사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정신적인 능력인 어, 지혜를 어, 모든 사람은 얻기를 어, 갈망합니다. 어, 따라서 많은 사람들은 어, 사물의 이치를 꿰뚫어 보는 지혜롭고 밝은 마음인 소위 예지력을, 예지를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예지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이치를 꿰뚫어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한동안 우리 사회에 어, 인문학 강좌 이런 것들에 어, 열풍이 불었는데 이건 역시도 어, 예지력을 얻기 위한 한 방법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그 삶 속에 보면 수많은 지혜에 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인생에서 꼭 기억해야 될 지혜 몇 가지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말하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인생에서 지름길을 택하지 말라라든지 또는 과학의 호기심을 가지지 말라라든지 그리고 또 화가 났을 때 절대로 무언가를 결정하지 말라라는 이런 삶의 지혜를 우리는 가르쳐주고 또 이런 삶의 지혜가 들어있다고 해서 탈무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좋아합니다. 사실 이 탈무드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의 신앙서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기에서 뭔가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 해서 종교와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탈무드 안에 있는 지혜를 배우려고 합니다. 어, 마찬가지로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지혜로운 길을 선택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잠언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 특히 육 절에 보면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그래서 우리가 어리석게 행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아, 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어, 어린아이와 같았을 때는 어린아이와 같은 생각을 했지만 그러나 장성한 후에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일을 버린다. 그래서 사람이 점점 지혜로워지는 그런 것에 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삶의 교훈 이런 것을 지혜라 이야기하지 않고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뜻을 갖고 계실까, 이걸 아는 것을 지혜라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대 담론으로서의 지혜도 있지만 어, 작게는 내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 뜻, 이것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어느 정도는 깨닫고 그것과 같은 방향으로 갈 때 그 인생은 성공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사람들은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이것을 우리는 알아보려고 하고요. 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알아보려고 하는 것도 결국은 신이 나에게, 특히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이 나에게 계획하는 그 계획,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우리가 원해서 어, 미래에 되어질 그런 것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어, 우리가 영적인 어떤 그 예지력을 갖는 것은 내가 노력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예지라고 하는 것을 지혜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성경에서 지혜 그러면 생각나는 왕이 하나 있어요. 솔로몬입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삼 장 십육 절 이하의 솔로몬의 재판이라고 해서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그 사건은 이 솔로몬을 지혜의 아이콘으로 만들어준 그런 어, 일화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열왕기상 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은 어, 기드온에, 어, 기브온에 가서 그가 하나님하고 어, 기도할 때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 솔로몬에게 내가 너에게 뭘 줄까? 이걸 물어봅니다. 어, 그랬을 때 이 솔로몬은 이제 자기가 갖고 싶은 것들이 많죠. 뭐 장수, 부귀, 영화, 그리고 자기를 괴롭히는 원수들, 이런 것들을 좀 하나님 한 번에 좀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 고하는 것이, 그렇게 부탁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인데, 솔로몬은 하나님이 어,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에 어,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데요. 내가 이 자초지종도 잘 알지 못하고, 그리고 리더십이 어, 그 없어서 여당, 야당, 이거 뭐 찬반 이런 것도 잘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으니 나를 왕으로 삼으셨으니까 왕으로서 필요한 지혜를 주십시오. 이 이야기가 오늘 주시는 말씀이에요.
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말을 들으시고 마음이 흡족하신 거예요. 어, 참, 어, 지금 당장 급하면 돈 좀 달라 그럴 거고, 또 원수를 좀 무찔러 달라 그럴 거고, 또 환경이 좀 변화시켜 달라 그러고, 어디 아프면 아픈 걸 좀 고쳐 달라, 이런 걸 부탁할 터인데 그게 아니라 내가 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마음에 쏙 들어 하신 겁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어, 열왕기상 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무엇을 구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아주 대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우리가 기도하면 내가 직면하고 있는 아젠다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가 바라는 소원이 있으면 소원을 놓고 기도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열왕기상에 나와 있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보면 솔로몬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하지도 않았던 어떤 부귀, 영화, 그 다음에 원수의 생명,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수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내가 뭘 달라고 구해야만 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을 잘 살아가면 내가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알아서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요. 그런데 어, 너가 왕으로 잘 살려면 어, 부귀영화도 있어야 돼. 그리고 왕으로서 네가 잘 통치하려면 주변에 있는 원수들도 어느 정도는 정리가 돼야 나라가 평안할 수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것 말고도 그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장수, 부, 원수의 생명 이런 것까지도 다 공급해 주신 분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크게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까? 그런데 그 지혜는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 말씀드렸으니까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의 어떤 계획을 어떻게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까를 주님에게 여쭙고, 그렇다면 그 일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내게 필요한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어디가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는 그래요. 하나님, 이 어려움을 나에게서 몰아내지고 하나님 내가 이 어려움 속에서 내가 잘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데 사실은요, 그것보다는 우리가 두 가지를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이 어려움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그리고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이 어려움을 이기는 자가 되게 해달라라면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 이게 우리 민족의 정서이기도 하지만요, 막 하나님한테 안달복달하고 막 그냥 뺏어가듯이 그렇게 구해야만 하나님이 뭘 주시는 것으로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은 어, 그가 항상 자기, 그가 편지 보내는 교회들을 위해서 만약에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 있다면 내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런데 그건 너무나 당연해요. 바울은 항상 자기가 아주 자신을, 자신 있게 프라우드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의 사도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도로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러니까 복음을 잘 전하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에 중보를 부탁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공부 잘하는 기도, 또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지혜, 그리고 내가 세상 사람들 앞에 내가 우뚝 솟을 수 있는 지혜, 이런 걸 얘기해요. 그런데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들은 항상 기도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의미를 잘 깨닫고 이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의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 때문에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이 항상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그런 지혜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십오 절에 어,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러면서 십칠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라. 그러니까 십칠 절을 통해서 보면 어리석은 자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나에 대해서 계획하고 있는 것과 반대로 뛰어가는 삶이, 그것이 어리석은 인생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도를 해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기도, 우리가 지혜로워야 되는 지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면요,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한없이 주세요. 어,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나 또는 우리에게 주시는 물질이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에 제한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건요, 인간이 이게 무한히 주면, 무한히 겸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무한히 영원히 살아가게 하세요. 그런데 우리는요, 무한히 주면 어느 시점이, 소위 임계점이 지나면 그때부터 교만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겸손하다가 그래서 하나님이 주셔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그러면 그래도 맨 처음에는 뭐 계장에서 무슨 뭐 차장이 되고 과장이 되고 뭐 차장, 부장 되고 하면 그때는 겸손해. 그런데 이것이 회사의 중역이 되고부터는 사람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결정권자가 되어지는 순간 사람이 바뀌어서 교만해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물질이 천만 원 있다, 이천만 원 있고, 이천만 원 있다, 일억 어느 정도 있을 때는 사람들이 겸손하게 살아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서 마치 그 돈이 크게 불어나서 이제 천억, 이천억, 뭐 조단위 이렇게 가면요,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죠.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사람들에게 한계를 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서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뭐 가끔 포춘지가 세계에서 제일 갑부 누구, 그래서 무슨 뭐 아마존의 사장 이렇게 랭킹을 발표하는데요. 그게 어, 어리석은 짓이죠. 그 사람보다 더 부자인 분이 계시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보다 더 힘이 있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세상을 겸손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그런 지혜 있는 예지력, 영적인 예지력을 가지려면 우리는 성령 충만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시, 읽은, 어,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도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여기서 그냥 술만 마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자기 육신을 즐겁게 하는 일 대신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우리가 사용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력을 주시거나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거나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면 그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물질을 많이 주시면 내가 많이 나누고 그것을 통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많이 도우면요, 하나님은 그에게 지속적으로 물질을 부어주세요. 그런데 문제는 어느 순간 내게 물질이 들어오면 우리는 탁 움켜잡고 더 이상 남에게 가는 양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죠. 하나님이 나를 계속 부자가 되게 해주시면 내가 예년처럼 남을 도우면요, 나는 비율로 보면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에 내가 천만 원 벌 때는 백만 원 했으면 십 퍼센트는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썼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일억 벌어도 예년처럼 똑같이 어, 백만 원 하면 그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는 돕지 않는 거고, 또 그 다음에 십억을 벌어도 똑같이 예년처럼 하면 그 사람은 결국은 점점 점점 나누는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남을 위한 삶을 살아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로운 자가 돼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우리가 나누는 그 물질이 고갈되지가 않아요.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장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 이 아프리카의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다 재단에 기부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몇 년 지나고 나면 그는 다시 또 세계 랭킹 속에 들어와요. 자기 재산을 다 기부했으면 가난 거렁뱅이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 안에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 지혜로운 자가 되는 길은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지난 주간에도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가 예수님이 어, 나를 위해서 나의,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내가 이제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죄 짓지 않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면 우리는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의 변화는 두 가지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첫째는 죄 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이제는 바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겁니다. 처음에는 우리도 어, 이 중국에 선교하고 할 때 이 중국 현지인들은 어, 외국에서 그 달러 받는 일이 굉장히 어려워요. 받아, 받기는 받아도 이게 뭐 조사하고 뭐 그래요. 그런데 그게 선교나 목회자나 신학생들이 달러 계좌를 가지고 외국에서 돈 받는 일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방법이 뭐냐면 인천에 가면 그거를 한국에서 중국으로 돈을 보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를 주면 그다음 뭐 수수료를 떼죠. 그러면 어, 그 사람이 이제 중국에다 전화를 해서 어, 사람이 가면 얼마를 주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돈이 예, 넘어져 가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은행에서 요즘은 어, 액수가 크면 삼십 분이 지나야 이 어, 돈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분 안에 그걸 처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 방법은 합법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사실은 그거는 국가로 보면 불법 어, 외환을 유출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우리도 처음에는 그 방법을 썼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면서 나쁜 방법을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정상적인 루트를 해야 된다. 그러면 중국에 있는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정상적인 루트를 가는 것은 방법이 없어요. 사람이 직접 가는 수밖에 없어요. 직접 가서 전달하는 수밖에 없어요. 좀 불편하더라도 직접 가서 전달하는 방법, 합법적인 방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일들을 하다 보면 그러면 돈은 더 드는가? 돈이 더 드는 것 같은데 어, 이번에도 어, 이제 지난번에 모인 이제 장학금을 가지고 이제 중국을 가야 되는데 이제 자리 예, 마일리지 쌓인 것으로 뭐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아서 자리가 있을까? 그런데 마일 그 가고자 하는 날에 딱 자리가 마일리지로 자리를 딱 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합법적인 방법으로 모든 일을 하려고 하면 우리가 손해볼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내년부터는 항공권의 마일리지가 이제 소멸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빨리 쓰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는 계속 다른 우리가 어 그 포인트 없어지듯이 마일리지도 내년부터는 십 년 주기로 전부 다 이제 차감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뭐 많이 쌓아둬봤자 옛날처럼 없어지지 않으면 언젠간 내가 쓰겠지라지만 이제는 그렇게 되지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합법적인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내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셨으면 우리는 이제는 죄 짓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선한 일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죄 짓지 않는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면 하나님은 그 일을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의 특징은요, 남을 위해서 사는 삶이에요.
우리가 십자가, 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느냐? 그 목적은 딱 하나예요. 그 우리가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자가, 그러니까 다른 이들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인들이 내가 잘 되고 우리 가정에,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그 일이 잘 해결되기를 원하는 건 인지상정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기본적인 자세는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런, 그래서 영적인 예지력을 가지고 있는 성도가 되어지면 이제 우리의 삶은요, 어떤 일도 우리는 부정적인 방법, 불의한 법을 택하지 않고 또 어떤 것도 우리는 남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소위 영적인 예지력을 갖추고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무슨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뭐 남의 무엇을 알아보고 뭐 이런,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영적인 예지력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 그 아주 무섭던 폭염도 많이 기울어졌고 이제 점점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제 어, 우리가 사사분기가 시작이 돼서 이천십팔 년을 마무리할 때가 됩니다. 우리가 영적인 예지력을 키워서 이 한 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이루기를 원하셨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우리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로서 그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 이 한 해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